여기는 우리 텃밭. 오늘 추워서 오늘 10월 며칠이지? 24일인가? 너무 추워서 밭에서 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오면 이렇게 좋아요. 오늘 우슬뿌리를 캤답니다. 아우, 아, 따가워. 아우, 따가워. 우슬뿌리는 이렇게 열매, 아우, 얘가 달라붙으면은 너무 아파요. 찌르고. 이게 우슬뿌리 줄기예요. 이게 오늘 저희 텃밭은 제초제를 아예 안 주기 때문에 이런 우슬뿌리가 너무 많아요. 우슬나무가. 네. 그래서 오늘 좀 캐봤어요. 캤더니 꽤 많이 나오네요. 예. 꽤 많이 나왔어요. 뿌리도 실하고 굵고 아마 몇 년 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몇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한 못해도 5, 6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휴, 세상에 이런 거는 진짜 약효 있겠다. 이렇게 우슬 뿌리를 오, 많이 캤어요. 진짜 많다. 텃밭이 뭐 온갖 풀이 다 자라니까 우슬 뿌리도 있고 베리베 이렇게 다 있는데 오늘 이렇게 우슬 뿌리를 캐봤답니다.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이렇게 물처럼 끓여 먹어야지요. 우슬은 이 마디가 이렇게 소의 무릎 닮았다고 해서 우슬이라고 그런다더라고요. 이게 우슬 이렇게 잎사귀는 제가 다 잘랐는데 얘들이 이 씨앗 얘들이 붙었다 하면은 난리 난리 난리. 이렇게 장갑에 붙은 거 봐요. 옷에도 붙으면은 안 떨어져. 아파. 그러고 막 찔러. 가시라. 여기. 아이고, 가을 풍경이 너무 좋다. 풀투성이지만은 <laughs> 우리 텃밭은 개망초꽃 좀 봐봐. 가을인데 겨울이 오는데도 이렇게 피고 있네. 어쩌냐. 서리가 오면은 다 져야 될 텐데. 오늘 우슬뿌리 캐기 끝.